대한민국 현대사를 다루는 드라마나 영화에서는 역사 속에 실존했던 대통령이 자주 등장합니다. 실존했던 대통령 배역을 맡은 배우는 해당 대통령의 분위기를 조금이라도 더 제대로 재현해 내기 위해 혼신의 노력과 열정을 쏟아붓습니다. 그 때문에 대통령 배역을 맡은 배우의 말투와 연기를 보는 재미도 쏠쏠하고 때론 그들의 리얼한 연기에 감탄을 금치 못합니다. 사실 현대사를 다룬 전문극이 아니라 일반극에서도 잠시 단역으로 등장하기도 하는 대통령 역을 연기한 배우까지 계산한다면 실존했던 대통령을 연기한 배우는 헤아릴 수 없을 정도로 많습니다. 그러나 우리에게 깊이 각인된 배우들은 현대사를 다룬 장편 드라마에서 대통령 역할을 연기했던 배우들일 것입니다. 역대 대통령 역을 연기했던 배우들은 과연 누가 있을까요? 이승만, 박정희나 전두환, 노태우를 연기했던 배우 중 여러분은 누가 가장 기억에 남는가요? 앞으로 노무현, 박근혜, 문재인, 윤석열 대통령을 재현할 배우가 필요하다면 과연 누가 최적일까요? 이승만은 초대 대통령이며 오랜 기간 집권하였기에 어느 대통령보다도 드라마나 영화에 많이 등장했고 그의 역할을 맡은 배우도 신구, 정욱, 김진애, 서인석 등 부지기수입니다. 역대 이승만 전문 배우 중 배역을 가장 잘 소화한 배우로는 최불암이 첫손에 꼽힙니다. 최불암은 1981년 MBC 드라마 제1공화국에서 처음 이승만 역을 맡은 이래 1989년 제2공화국에서도 같은 배역을 맡았고 그 외 다수의 단막 드라마에서도 이승만 역을 맡았습니다. 이승만 역에 가장 잘 어울리는 배우로 노년 세대에게 최불암이 각인되었다면 보다 젊은 중장년 세대에는 배우 권성덕이 보다 더 각인되어 있습니다. 실제 1980년대 이승만 전문 배우가 최불암이었다면 2000년대는 단연 권성덕입니다. 권성덕은 2003년 SBS 야인시대에서 처음으로 이승만 역을 연기하고 이후 MBC 영웅시대와 KBS 서울 1945에서도 같은 배역을 연기해 세계 방송사 모두에서 이승만 역을 맡은 이력을 갖고 있습니다. 권성덕은 이승만과 외모와 목소리까지 비슷해 시청자들의 많은 공감을 이끌어냈습니다. 드라마 속에서 박정희 역으로 처음 두각을 나타낸 이는 MBC 드라마 제2공화국에서의 이진수입니다. 무명 배우였던 이진수는 여기서 연기가 좋아 이후 방영된 여러 단막 드라마에서 박정희 역을 맡았습니다. 이진수 다음으로 박정희 전문 배우는 전원일기에서 창수 역으로 나오던 이창환입니다. MBC 드라마 제3공화국에서 이창환은 청년 시절의 박정희 역을, 기존의 이진수는 장년 시절의 박정희 역을 맡았는데 이창환은 그 이후 제작된 제4공화국과 제5공화국에서 단독으로 박정희 역을 맡게 되었습니다. 이창환도 이진수와 마찬가지로 그 무렵에 방영된 SBS 드라마 삼김시대와 야인시대 등 여러 드라마에서 박정희 역을 도맡아 출연했습니다. 이진수, 이창환 이후로 박정희 역에서 두각을 나타낸 배우는 독고영재입니다. 독고영재는 SBS 코리아 게이트와 MBC 영웅시대에서 박정희 역을 맡았습니다. 최근에 TV가 아닌 영화에서 박정희 역으로 기억에 남는 배우로는 영화 그때 그 사람들에서의 송재호, 영화 남산의 부장들에서의 이성민이 있습니다.
전두환과 노태우 역을 맡은 이로 대중에게 가장 깊게 각인된 배우는 단연코 이덕화와 서인석입니다. 2005년 방영된 제5공화국에서 이덕화와 서인석은 전두환과 노태우의 배역을 맡아 열연했습니다. 이덕화와 서인석 이 두 사람은 1994년 KBS 드라마 한명회에서는 각각 한명회와 세조를, 2003년 KBS 드라마 무인시대에서는 각각 이의민, 이의방을 맡았습니다. 이 두 드라마에서도 두 인물의 관계는 각별했는데 제5공화국에서도 비슷하게 각별한 관계로 출연했습니다. 특히 세 드라마의 배경이 각각 계유정난, 무신정변, 12.12 군사반란이라는 점에서 이덕화와 서인석은 쿠데타 전문 배우 콤비라 불리기도 했습니다. 배우들은 대통령을 닮았다는 이유로 배역을 따내고 인기를 얻기도 하지만 그렇지 않은 경우도 있습니다. 대통령을 닮았다는 이유로 수년간 TV 화면에서 퇴출되는 수난을 당한 배우도 있습니다. 전두환 전 대통령과 너무나 닮았던 박용식 배우가 그랬습니다. 1980년대 초반 KBS 사장으로 부임한 이원홍은 신군부 정권을 위해서라면 무엇이든 하려고 안달이 난 언론인이었습니다. 그런 이원홍 KBS 사장이 어느 날 민족중흥 대잔치라는 생방송 쇼프로를 부조정실에서 담당 PD들과 함께 앉아보고 있었습니다. 이 쇼프로에 박용식이 출연했는데 당시 사회를 보고 있던 남철, 남성남이 박용식이 등장하자 관객들을 웃기고자 박용식에게 냅다 절을 했다고 합니다. 이를 본 이원홍 사장이 전두환에 대한 불경으로 보고 당장 카메라 빼라고 고함을 질렀다고 합니다. 이때의 소동은 함께 자리하고 있던 간부들에게 박용식에 대한 TV 출연 금지라는 메시지로 받아들여져 이후 박용식은 배우라는 천직을 떠나 시장에서 기름 장사를 하며 고통스러운 세월을 보내야만 했다고 합니다. 그 무렵 사라진 이름도 있습니다. 바로 당시까지 가장 흔한 이름이던 순자라는 이름입니다. 왜 순자라는 이름이 사라졌는지는 누구라도 알 것입니다. 박용식은 전두환에 퇴임하고 노태우가 집권하자 방송활동을 재개했는데 예전엔 그에게 좌절을 가져다 주었던 대통령 닮은꼴이 이제는 오히려 장점으로 바뀌게 됩니다. 박용식은 1991년 MBC 드라마 땅을 시작으로 1993년 제3공화국과 같은 현대사 관련 극에서 전두환 역으로 단골 출연하고 예능 프로에서 전두환의 흉내를 내며 인기 탤런트가 되었습니다. 라떼사TV는 라떼는 말야라는 B급 감성으로 풀어쓴 할아버지와 아버지 세대의 우리 현대사 이야기 채널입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을 하시면 매주 올라오는 새로운 영상을 보실 수 있습니다. 노태우 대통령 이후의 현대정치사는 아직 드라마로 만들어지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대통령 김영삼, 김대중, 이명박을 전문적으로 재현한 배우들은 아직 없습니다. 다만 대통령이 되기 이전에 국회의원이나 기업인 시절에 김영삼, 김대중, 이명박의 모습을 재현한 배우로 특히 기억에 남는 배우들은 있습니다. 국회의원 김영삼 역을 맡은 배우로는 MBC 공화국 드라마 시리즈에서의 길용우와 김용건이 있고 국회의원 김대중 역은 같은 드라마 시리즈에서의 백윤식, 최민식, 임동진이 있습니다. 재미있는 것은 임동진의 경우 제5공화국에서는 김대중 역할을 맡았는데 그 전작인 제4공화국에서는 김영삼 역할을 맡았습니다. 개인적으로는 말투와 외모에서 김영삼은 길용우가, 김대중은 백윤식이 가장 잘 어울렸던 것 같습니다. 대통령이 되기 이전의 기업인 이명박 역을 맡은 배우로는 KBS 드라마 야망의 세월의 유인촌과 MBC 드라마 영웅시대의 유동근이 있습니다. 이 드라마들은 픽션이라고 하지만 그 내용의 전개가 이명박 일생과 거의 흡사해 이명박을 일방적으로 홍보한다는 많은 비판을 받았습니다. 유인촌은 이때 인연으로 이명박 대선 캠프에 참여하고 이명박 정부에서 문화체육부 장관으로 임명되기도 했습니다. 그러나 유인촌은 이명박 홍위병 소리도 듣고 같은 문화예술인들로부터도 엄청난 욕을 먹어 그 이전에 전원 일기 등으로 쌓은 지적이고 예의 바른 이미지가 완전히 깨지게 됩니다. 여러분들은 어느 대통령을 연기한 어느 배우가 특히 기억에 남는가요? 해당 대통령의 사소한 디테일까지 완벽히 구현한 배우는 누구라고 생각하시나요? 이승만 역의 권성덕, 전두환 역의 이덕화, 노태우 역의 서인석, 김영삼 역의 길용우. 개인적으로는 이명박 역의 유인촌과 유동근 배우를 배정한 결정은 최악이었다고 봅니다. 외모도 말투도 전혀 닮지 않았고 이미지로부터 분출되는 성향도 전혀 상반돼 보이기 때문입니다. 앞으로 노무현, 박근혜, 문재인, 윤석열 대통령과 관련된 드라마가 나올 것입니다. 그때 노무현, 박근혜, 문재인, 윤석열 대통령의 역할을 어떤 배우가 맡으면 가장 잘 어울릴까요? 노무현, 박근혜, 문재인, 윤석열 대통령의 역할을 어떤 배우가 맡으면 가장 잘 어울릴까요? 어떤 배우가 가장 잘 어울릴까? 여러분의 다양하고 재미있는 상상을 댓글로 남겨주시기 바랍니다.